자, 여러분, 팰리세이드 9인승입니다. 근데 다른 것보다도 여기는 사고 나면 일단 그 정강이는 없어져. <laughs> 스티어링 휠을 지금 딱딱 이렇게 못 붙잡겠어. 이렇게 붙잡으면은 살짝 여기가 걸려. 그래서 살짝 요렇게 잡게 돼. 완전 진짜 어린이용이야. 오케이. 아, 딱 15분 걸렸다.
매콤하다.
자, 밥 다 먹고 다시 출발합니다. 지금 컵 하나도 꽂을 데가 없어. 그리고 가뜩이나 이 차 제가 처음 리뷰할 때도 말씀드렸었는데 이 넓은 도어 트림에 컵 좀 그냥 큰 거 꼽을 수 있게 좀 만들어주지. 걔 지금 잘 안 들어가죠?
네.
이거 어디 놓을 데가 없어. 그리고 나는 지금 가운데 자리에서 제일 힘든 거는 그거야. 다리를 내가 이렇게 의식적으로 가운데로 모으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다리를 모으고 있으니까 안쪽 허벅지가 겁나 당겨. 이게 딱 모은 상태로 이걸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게 되게 힘든 일이네.
이걸 추천한 거 아니야?
했죠? 자, 여러분, 팰리세이드 이번엔 네, 저희 테스트 코스로 데리고 와서, 그리고 이번엔 9인승을 타보고 있어요. 그래서 앞쪽에 일단 제가 가장 해보고 싶었던 1열에 3명, 2열에 3명 앉아서 고속도로 타보는 거 또 해봤는데, 자, 시작하면서 바로 지체 없이 정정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와, 카니발이 원래 그 버스 전용 차선을 타기 위해서 6명이 타야 되는데, 그러면은 1열에 2명, 2열에 2명, 3열에 2명 이렇게 타면 트렁크 공간이 너무나 협소해지기 때문에 오히려 팰리세이드 9인승이 이제 1열 3명, 2열 3명 타고 나면 6명이 타고도 저 뒤쪽에 짐 싣는 공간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카니발의 훌륭한 대안이 되지 않겠냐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이 시트가 아무리 작다 하더라도 어린 아이들 정도, 초등학생 자녀들까지는 태우고 다닐 수 있지 않겠냐, 어차피 에어백도 다 터지고 하니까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렇게 말씀드렸던 저의 주장을 철회하겠습니다. 그 말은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그 영상 댓글에도 이 영상 링크를 갖다 붙여서 이 내용을 정정한다라는 댓글을 제가 달아놓겠습니다. 자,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 너무 위험해요. 저는 솔직히 뭐 측면 충돌 났을 때 뭐 옆 사람과 부딪혀가지고 뭐 이렇게 머리끼리 부딪혀가지고 위험하지 않겠냐 뭐 이런 것까지도, 뭐 카니발 3밀에 타 있다가 뒤에서 때려받을 때는 뭐 안 위험한가? 뭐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뭐 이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막상 앉아보고 그리고 또 교영이 앉은 것도 보고 하니까 이 여기가요, 여기가 이거 사람 다리가 진짜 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진짜 너무 극단적인 케이스가 아니더라도 요즘에 블랙아이스 때문에 막 그런 위험천만한 사고들 나는 거 우리가 자주 뉴스에서 보잖아요.
사실 운전하면서 얼마든지 나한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란 말이야. 근데 그럼에도 최소한 사람이 다치지 않을 수 있도록 에어백도 터지고 어떤 이런 안전 구조들이 만들어져 있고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와, 이거는 진짜 가운데 사람 타 있다가 앞에 이거 잘못 재수없게 박으면 정강이가 없어지겠더라고. 그래서 와, 이거 애들 태우는 것도 좀 무리겠다. 애들 여기 딱 무릎이나 정강이 같은데 다리 같은데 다쳐가지고 한참 키 커야 되는 애들, 그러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1열에 3명 타가지고 다니는 거는 네, 철회하겠습니다. 이거는 네, 타면 안 되는 자리인 걸로. 마치 카니발 4열과 비슷한 네, 뭐 그런 시트다 정도로 여러분들께 좀 정정을 하고 넘어가는 것으로 하고, 혹시나 여러분들께서도 여기에 3명 앉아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조심스럽게 좀 드리면서, 두 번째 이유, 안전도 안전인데 이 가운데 시트 등받이가 제껴지고 나니까 컵홀더도 없어, 이게 충전도 못해, 케이블도 못 써, 이 안에 뭐 수납 공간 못 쓰는 것도 뭐 당연한 거고, 심지어 카페이나 이 디지털 키 2 때문에 있는 여기 지문 인식하는 버튼도 좀 여기 달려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진짜로 무슨 생각으로 만들었지? 최소한, 정말 최소한 그래도 가운데다가 시트를 만들어 놨으면 이런 것들을 백업할 수 있는 좀 다른 많은 방법들이 필요하지 않았을까. 하다못해 도어 트림 쪽에 들어가는 컵홀더라도 사이즈를 좀 이렇게 좀 형상을 바깥쪽으로 좀 이렇게 볼륨감 있게 만들어서 컵이 좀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이 일단 좀 들고요. 지문 같은 거 이쪽으로 얼마든지 뺄 수 있잖아요. 지문 이쪽으로 좀 빼주고, 그리고 USB 포트, 이거 내가 또 이거 저번에 내가 이거 가지고 막 뭐라 그랬더니 짧은 케이블을 쓰면 된다, 너 왜 긴 케이블을 가지고 와가지고 어그로를 끄냐 뭐 이런 말씀들을 해주시는 분들이 또 있었는데, 그분들은 진짜로 넌 너무 궁금해. 차 안에서 내 모바일 기기들이나 전자기기들을 충전하는 행위를 해보긴 한 거야? 결국에 케이블의 길이의 문제가 아니고 위치가 가운데 시트 등받이를 펼칠 것까지 좀 생각을 했다면 그냥 충분히 이 앞쪽에다가 만들어 줄 수 있었잖아요. 그냥 바로 아주 비슷한 타이밍에 나온 아이오닉 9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그냥 이 아래쪽에 너무나 깔끔하게 잘 만들어 놨잖아요. 그냥 그렇게 해줬으면 이 등받이를 펼치고 다니는 와중에도 그냥 꽂아가지고 쓸 사람들은 쓰고, 가운데 앉은 사람도 그냥 충전하고, 그리고 평상시엔 케이블 관리도 깔끔하게 하고 그러면 되는 건데, 이거를 여기다가 USB 포트를 애매하게 딱 이게 45도 한 30도 정도로 하늘을 보게 해가지고 이 포트를 만들어 놓은 결과, 예. 자, 많이들 말씀하신 대로 제가 짧은 케이블도 한번 꽂아봤거든요. 이거 어떻게 할 건데? 더듬이야? 더듬이냐고? 어? 뭐 안테나야? 라디오 들으려고? 요거는 전 좀 이건 예, 좀 잘못 만들어졌다고 봐요. 이거 잘못 만들어진 건 잘못 만들어졌다고 우리 좀 얘기 좀 하자고 좀 제발. 어? 요즘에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건 일단 이 앞쪽에 배치한다. 앞쪽에 배치해서 앞쪽에 있는 또 작은 트레이가 있으면 그 트레이 안쪽으로 해서 케이블을 넣어서 좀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한다. 요게 첫 번째고, 그리고 두 번째, 이 센터 콘솔 박스 안에다가 USB 포트를 만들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밖으로 나오는 그 자리는 요즘에 보통 이 안에 있는 차량들은 충전 케이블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또 홈을 다 파놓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또 얼마든지 깔끔하게 케이블 하나만 조금 튀어나와가지고 내가 필요할 때 쓰고 아니면은 그냥 쏙 넣어놓으면 되는 그런 구조도 사실 되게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구조고요. 그리고 그도 아니라면 뭐 산타페처럼 최소한 앞쪽에 무선 충전 패드가 막 두 칸씩이나 넓은 공간이 있고 USB 포트도 좀 90도로 꺾여가지고 이렇게 솟아나오지 않게끔 하는 선에서 앞쪽에다가 배치하고, 또 그러면서도 컵홀더는 컵홀더대로 또 뒤쪽에 또 따로 자리 만들어주고, 뭐 좀 이렇게 만들어줘야지. 이게 이거 옵션 다 들어가면 6천만 원, 7천만 원짜리 차에 이게 뭐냐고, 이거 뭐냐고. 그래서 정리를 좀 하면 이 가운데 시트를 사용하지 못한다라는 거는 첫 번째는 안전 이슈, 두 번째가 편의성 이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다. 혹시라도 6명이 타야 한다면 여기 2명 타고 2열에 3명 타고, 그리고 3열 시트에 한쪽만 펴가지고 3열에 1명만 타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 6명 타면 그래도 카니발보다는 트렁크 공간이 또 이제 많이 확보가 될 테니까, 네, 어쨌든 요거는 좀 포기하는 게 맞겠다. 저는 이제 아기가 크면은 아주 같이 여기 타고 다니면은 너무 재밌겠는데라는 그런 좀 로망이 있었는데, 그 로망은 일단 여기서는 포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랬거나 저랬거나 역시나 승차감이 좋다. 자, 이번 신형 팰리세이드는 좀 희한하게 이 승차감 가지고 호불호가 굉장히 좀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지난번 7인승 그리고 지금 이 9인승 두 대 다 마찬가지로 이 덩치에 이 무게 그리고 이 가격을 가지고 있는 패밀리 SUV가 고속 저렇게 큰 범프를 지금 방금처럼 저렇게 잘 부드럽게 그냥 지날 수 있고, 좀 이렇게 날카롭게 들어오는 따당따당 때리는 요철들도 앞자리에서나 뒷자리에서나 이 정도로 잘 부드럽게 유지를 하면서도 차가 롤이 발생하지 않는다, 뒤뚱뒤뚱 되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저는 네, 승차감은 굉장히 잘 잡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전히 지금 저희 테스트 코스에서도 계속 타보면 여기 좌우 좌우밖에 엇박자로 지나는 저런 코너에서 머리가 거의 좌우로 흔들리지 않거든요. 제가 지금 뭐 목에 이렇게 힘을 빡 주고 있는 게 아닌데도 방금 저기를 지나는데 굉장히 그냥 편안하게 돌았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GV80 같은 경우에는 뒤쪽 서스펜션, 특히나 stabilizer를 굉장히 강하게 조여놓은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저런 데 지나면 뒤쪽이 진짜 막 엄청 이렇게 좌우로 막 요동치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런데 얘는 굉장히 굉장히 좀 깔끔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저번에 시승하러 가서 넘어봤던 방지턱들이 제가 익숙한 방지턱이 아니다 보니까 혹시나 싶은 그런 좀 일말의 좀 그런 내가 틀릴 가능성 한 5% 정도를 열어놓긴 했었는데, 여전히 7인승이고 9인승이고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승차감은 이건 진짜 카니발이랑은 비교가 안 된다. 그래도 카니발은 승합차 쪽의 DNA를 좀 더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얘는 좀 더 세단 쪽의 DNA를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국내외 모든 SUV들을 통틀어서 이 정도 덩치, 이 정도 무게, 이 정도 높이를 가진 SUV들 중에서도 굉장히 저는 수준급의 승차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더욱이나 지금 얘는 에어 서스펜션을 사용한 것도 아닌데 지금 이런 승차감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자, 방지턱 조금 더 빠르게.
굉장히 편안합니다. 자, 그런데 이 방지턱을 커버해낼 수 있는 그 속도의 영역대도 지금 저런 엄청 큰 방지턱들을 처리해낼 수 있는 그 한계 속도도 굉장히 좀 높은 편이고, 승차감 전체적으로 지금 다시 저희 테스트하는 코스로 가지고 와서 타봐도 굉장히 만족스럽다. 다만 지금 한 가지 계속 좀 거슬리는 게 뭐가 있냐면, 이 길이 물론 지금 엄청나게 미끄러운 건 맞는데 토크 스티어가 오늘 왜 이렇게 좀 신경이 쓰이지? 네, 물론 뭐 지금 계속 영하의 날씨이기도 하고 막 눈도 오고 염화칼슘도 막 범벅되어 있고 하기는 하지만, 지금 사륜이 빠져있는 모델이긴 한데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네, 이게 이렇게까지 토크 스티어가 생길 건가라는 생각이 드는 상황에 토크 스티어들이 생깁니다. 이거는 그냥 마른 노면에, 아주 마른 노면에도 악셀을 조금 길게 밟으면은 스티어링 휠이 살짝 픽 좀 돌겠다라는 느낌 정도는 있는데, 그 정도의 토크 스티어는 계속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승차감보다 이게 좀 거슬리고, 그리고 지난번에도 뭐 많이 말씀을 드렸던 엔진이 좀 많이 역시나 역시나 좀 아쉬워요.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좋아하는 엔진이에요. 이 듀얼 인젝션 엔진. 저 RPM에서 간접분사만 사용하다가 이제 고 RPM으로 넘어가고 나면 이제 그때부터 직분사 사용하는, 물론 뭐 제네시스에 들어갔을 때랑 NVH적인 방음이 얼마나 또 잘 되어 있느냐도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기는 하겠습니다만은, 자, 특히나 이렇게 RPM을 좀 쓸 때 한 2500부터 한 3500, 4000까지 이때 나오는 이 소리가 이 제네시스에 들어갔을 때는 사실 전혀 못 느끼던 소리가 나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네시스 때는 그냥 이렇게 지그시 밟으면 이렇게 이 정도 언덕은 그냥 쭉 가속력을 어느 정도 만들어내면서 그냥 이렇게 조용하게 부드럽게 쭉 밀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팰리세이드는 그냥 거의 바로 이 downshift를 때려요. 그러다 보니까 엔진을 좀 더 시끄럽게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 좀 악순환이 좀 계속 반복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 자, 서스펜션 얘기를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이게 여러분 깡통 트림에 보면 self levelizer라는 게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self levelizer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드리면 앞쪽은 안 들어가요. 이제 뒤쪽 쇼바에 들어가는 쇼바 안에 들어가는 어떤 특정 장치의 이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self levelizer가 들어간다 라고 하면은 이 댐퍼가 self levelizer 기능이 있는 댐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self levelizer 기능이 있는 댐퍼는 이게 댐퍼 자체가 좀 더 두껍게 생겼어요. 그리고 그 self levelizer 댐퍼는 이제 원래 어떨 때 쓰는 거냐면, 우리가 이제 뒤에 캠핑카 같은 거 끌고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차 뒤가 이렇게 눌릴 거 아니에요. 캠핑카 무게로 눌리니까 차 뒤가 눌릴 거 아니야. 그런데 차 뒤가 이렇게 눌려가지고 다니면 위험하잖아요. 이제 그럴 때 에어 서스펜션 가지고 이제 차고를 보상해주면 제일 좋겠지만 에어 서스펜션도 없어. 그럴 때 이 self levelizer 댐퍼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어떤 특수한 구조 때문에 자기가 원래 있던 그 높이, 그 위치로 되돌아가는 기능이 있어요. 자, 중요한 거는 그 self levelizer 댐퍼를 지금 현대기아가 EV9도 그렇고 아이오닉 9도 그렇고 지금 여기도 그렇고 이거를 자꾸 승차감 개선 목적으로 넣는다는 말이죠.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는 지금 이 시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제가 그 현대기아의 self levelizer를 그 승차감 목적으로 넣은 차를 EV9 말고는 타본 적이 없어요. 근데 EV9 승차감은 저는 굉장히 좀 마음에 안 들어 해서 차가 이렇게 뒤뚱뒤뚱 거린다고. 결국에 그 뒤뚱뒤뚱 거리도록 만드는 게 저는 self levelizer가 차를 그렇게 만드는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드린 말씀의 요는 그겁니다. 지금 제가 타보고 있는 이 9인승, 저번에 탔던 7인승 전부 다 전자제어 댐퍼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전자제어 댐퍼가 들어가면 댐퍼가 이제 바뀌는 거예요. 전자제어 댐퍼로. 다시 말해서 얘는 self levelizer 기능이 없는 댐퍼가 이제 들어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전자제어 댐퍼가 들어가 있는 팰리세이드 승차감 기준으로는 제가 굉장히 만족스럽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자, 얘가 이제 이 전자제어 댐퍼가 안 들어가면 이제 self levelizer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혹시나 이제 EV9처럼 뒤뚱뒤뚱거리는 그런 느낌이 나면 어쩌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게 좀 걱정이 돼서 전자제어 댐퍼가 빠진 차의 승차감을 한번 또 좀 느껴보기는 해야겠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알고 계시라고요. 이 팰리세이드 요 구형 바로 전 모델까지만 하더라도 트레일러 패키지에 self levelizer 댐퍼가 옵션으로 원래 묶여 있었어요. 그런데 현대가 요즘에는 이 댐퍼를 신기하게 전 세계에 이런 브랜드가 없어요. 이 self levelizer 댐퍼를 승차감용으로 사용하는 회사가 없어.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다들 좀 생소하시겠지만 어쨌거나 네, 그런 게 있다라는 사실을 좀 아시고 차량 시승을 해보실 때나 좀 혹시 이거 좀 뒤뚱대는 거 없는지 좀 잘 좀 느껴보시고, 네, 그러고 나서 또 결정하시면 좀 차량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팰리세이드, 이번에 이 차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 차는 쉬운 차는 아니야. 좋은 것도 많고 싫은 것도 많고 희한한 것도 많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다음에 self levelizer 들어가 있는 팰리세이드를 한번 또 시승을 할 기회가 있으면 그때 또 한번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는 것으로 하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빠방 좀 많이 놀러 오세요. 빠방에다가 저희 지금 차량 선택 고민 있으신 분들 제가 답변 드리겠다고 해서 플랫폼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네, 들어오셔가지고 차량 선택 고민 있으신 분들 신차, 중고차 뭐 상관없습니다. 들어와서 글 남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답글 달아드리겠습니다. 네.